네, 안녕하세요. 네, 바이오플러스 일 일차 청약 경쟁률입니다. 네, 키움증권은 이십 일 제한이 없고 청약 수수료 없고요. 어, 공모가는 삼만 천오백 원. 어, 청약을 하실 분들은 십삼, 십사 일까지 청약 통장을 개설해도 청약이 가능하고요. 어, 한도 이만 이천 주. 아, 참고로 시월 일일부터 공모주 상장 첫날에 브이아이 발동 안 하기로 했다고 기사가 떴더라고요. 네, 브이아이는 다 아시겠지만은, 네, 어, 변동성 완화 장치라 그래가지고, 네, 정적이 동쪽이 있고요. 급등을 하거나 급락을 하거나, 어, 이 퍼센트 삼 퍼센트 뭐 움직이거나 뭐 십 퍼센트 위아래로 움직였을 때 일시적으로, 네, 거래가 한 이 분 내외로 정지되는 건데, 네, 이걸 통해 가지고 증권사 서버가 터져나가는 걸 조금 막는 효과도 있었겠죠. 네, 버틸 수 있을지 의문이네요. <laughs> 네, 하여간 뭐 안 하기로 했다니까. 예, 증권사는 키움증권 단독이고요. 오늘 칠만 사천 건이 들어왔고요. 건수가, 네, 어, 일반 경쟁률은 사십사 점 이일 대 일, 비례는 곱하기 일을 하면 될 것 같고요. 어, 예상균등은 나누면 되죠. 이거 나누기 이걸 하면 되고요. 그럼 이 점 삼육 주, 두 주 삼십육 퍼센트 확률로 세 주가 되고, 어, 추첨일 가능성도 꽤 있겠죠. 네, 균등 수량이 얼마 안 되기 때문에 추첨일 확률이 꽤 높을 것 같고, 네, 이만 이천 주 풀청약 했을 때, 어, 한 이백오십 주, 이백오십 주 정도 배정을 받겠죠. 그러면 금액으로 따지면 한 팔백만 원 정도 배정을 받고, 어, 지금 들어온 금액은 한 이천오백억 정도 들어왔죠. 보통 이런 종목들 보통 한 육 조에서 칠 조 정도 들어오죠. 코스닥 인기 종목들. 네, 어, 그러면은 내일 지금 들어온 금액에 한 이십 배 가까이 들어온다는 예상이고요. 어, 지금 그런데, 어, 공모주가 조금 종목이 많아요. 네, 이거 외에 예, 총 다섯 개 종목이 있는데 이거 외에 실권주는 네, 이거 바이오플러스 넣고 환불일 날 십육 일 날 넣을 수 있으니까 네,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신한스팩 같은 경우에, 어, 오늘 유진 스팩이 네, 어, 이백 퍼센트의 시가에 시작했다가 네, 하한가 맞았죠. 네, 내일은 어떻게 될지 사실 모르죠. 이렇게 찍었다가 다시 올라갈 수도 있는 거고, 네, 스팩이 뭐 예측을 하기가 굉장히 힘든 상황이기 때문에 뭐 예전에도 그랬고요. 어, 뭐 균등만 해야 될 것 같고요. 스팩은요, 바이오플러스와 실리콘투의 비중을 좀 실어야 될 것 같고요. 에스엔디는 네, 조금 네, 고려를 해야 되고요. 네, 프롬바이오는 네, 수요 예측 결과가 너무 안 좋아가지고 네, 환매 청구권이 있죠. 네, 삼 개월짜리 환매 청구권이 있으니까 그런 부분을 지렛대로 삼아서 네, 전략을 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고요. 어, 청약이 요 증거금 비해서 한 십오 배 정도 더 들어온다 그러면은 네, 어, 비례 경쟁률도 한 주 필요한 게 지금 백사십만 원이니까 십오 배 하면은 한, 한 주당 한 이천만 원 정도 필요하겠죠. 이천만 원 정도. 네, 그럼 일억이면은, 일억 올라면은 네, 다섯 주를 배정해 받는 그런 결과가 나오겠죠.
어, 균등은 추첨일 가능성이 매우 높고요. 어, 상장일은 구월 이십칠일 월요일이고요. 어, 대출일은 이틀밖에 안 되니까 뭐 대출 쓰실 분들은 어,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 어, 저한테 어떻게 청약할 거라고 물으신다면, 네, <laughs> 물으신다면, 네, 어, 바이오플러스와 실리콘투의 어, 비중을 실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환매 청구권이 있는 프롬바이오에 조금 균등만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네, 오늘도 건강한 하루 되십시오. 네, 고맙습니다.